네, 안녕하세요. 최수봉 박사의 당뇨 이야기 진행을 맡은 민진아입니다. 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예고해드린 대로 당뇨병과 식이요법에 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이 시간 도움 말씀 주실 전문가분이시죠? 건국대 의대 내분비내과의 최수봉 박사님 자리 함께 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당뇨병과 식이요법에 대해 함께 짚어볼까 합니다. 일반적으로 당뇨 하면은 식이요법에 신경 써야 한다는 말을 많이 하죠. 왜 그런 건가요?
사실은 사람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음식 먹는 거죠. 네. 음식 먹는 것이 우리 에너지원이 돼가지고 생명 현상을 유지할 수 있잖아요. 그게 뭐냐면 음식을 먹어가지고 그것이 에너지원 되는 데는 꼭 필요한 것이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에요. 그 췌장에 나오는 거예요. 근데 당뇨병이 이게 망가진 거거든요. 그래서 이 혈당은 뭐냐면 당뇨병은 췌장이 망가졌으니까 포도당치가 많이 높단 말이에요. 얼른 생각하게 뭔지 아세요? 혈당치가 높다면은 병이 심하구나. 그렇지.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혈당치 떨어뜨리면은 췌장이 좋아졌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네. 근데 혈당 떨어뜨리는 방법이 췌장 회복해서 떨어뜨리는 방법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뭐냐 하면은 들어오는 포도당이 작으면은 눈으로 보기에는 그 똑같은 결과 아니야, 그죠? 네. 그래가지고선 제대로 치료를 못하는, 당뇨병을 잘 이해 못하는 의사나 이런 사람들 경우에 보면은 겉으로 보기에는 음식을 작게 먹이고 영양분 되는 걸 안 먹여요. 그러니까 혈당 올라가는 거 안 먹여요. 채소 많이 먹이고, 뭐 아까 저 현미 같은 거 먹이고 그러면서 천천히 흡수하게 한다든가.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죠? 눈으로 보기에 혈당이 떨어지죠. 그죠? 그래서 식이요법이 강조되어 있었던 거예요. 또 한 가지는 좀 아주 중요한 건 아니지만 또 한 가지는 이게 이제 아무래도 서구 의학이니까 서구 사람들이 발전된 의학을 우리가 갖다 쓰고 있는데 서구의 당뇨병 환자들은 비만이 많아요. 괜히 그것도 비만이 보통 비만이에요. 그거는 에너지를 많이 갖고 다니는 거니까 좀 줄여주는 게 확실히 좋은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좋겠죠. 그죠? 그러니까 작게 먹이자. 당뇨병 환자. 당뇨 비만하니까. 그래서 외국의 서구의 의학은 작게 먹이는 거를 선호하죠. 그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이 식이요법을 강조해요. 그 결과 아주 불행한 사태가 많이 일어난 거예요. 네.
네, 꼭 식이요법을 해야만 당뇨병의 원인 치료가 되는 건 아닌 것 같은데요. 근데 어떻게 보면 식이요법이 당뇨 환자들에게 당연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많이 먹으면 혈당 수치가 올라간다는 건 어쨌든 맞는 거니까 적게 먹어서 혈당 수치를 낮춰야 되는 게 아닐까요?
그렇죠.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아까 얘기해서 보세요. 들어온 포도당을 우리 몸에서 이게 근육에 쓰고 다 써야 돼. 작게 먹으면은 먹는 양이 적어진 거예요. 포도당 양이 적어진 거죠. 그러니까 작게 먹으면 혈당은 떨어지지만은 최종 소비자인 목표인 우리의 세포는 굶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작게 먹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우리 몸 사이즈가 줄어들어요. 그래서 작게 먹은 환자는 합병증이 심하게 와요. 당뇨병의 원인을 알고 치료하는 의사나 치료자들은 요걸 고치려고 그러는데, 근데 이걸 모르는 의사들은 겉으로 보기에만 혈당 떨어뜨리게 하는데, 혈당 떨어뜨린다고 그래서 우리 몸의 최종 우리 그 주인인 우리 세포들이 좋아지진 않는다고. 오히려 더 나쁘게 만들 수 있다는 거 아셔야 돼요.
네, 무리한 식이요법은 오히려 건강을 악화시킬 수도 있다는 이야기인데요. 그렇다면 인슐린 펌프 치료의 경우에는 무리한 식이요법 없이도 혈당 수치를 정상적으로 쭉 유지하는 게 가능하다는 거죠.
그렇죠. 어? 자, 여러분들 보세요. 한 가지 문제가 뭔지 아세요? 어떤 데 문제가 생겼어요. 그 문제가 생기면은 그것에 따라서 그런가 서너 가지가 바뀝니다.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 결과물을 고치려고 그랬다가는 오히려 더 문제가 나빠질 수 있죠. 그죠? 이 당뇨 치료는 제일 중요한 게 췌장이 망가진 거예요. 그러니까 인공장기, 인공췌장기를 달면 돼.
그러면 좋아지죠. 여러분, 신장 나쁜 사람은 인공 신장기를 달면은 건강하게 살죠. 그래도 오늘 나 그런 환자 만났는데 아주 잘 살더라고. 그 도움을 받아가지고 췌장이 망가졌으니까 장기가 망가지니까 인공췌장기인 이게 34년 전에 나왔는데 인공췌장기를 달면은 이 문제 해결돼요. 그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일로 다 들어가니까 음식을 정상 식사 먹더라도 이게 두 개 합쳐서 정상화 됐으니까 혈당치도 정상화 될 거고 우리 몸도 힘도 세고 살도 정상화 되죠. 에너지 잘 도니까 이제 활발하게 운동할 수 있어요. 일도 잘해요. 돈도 벌고. 그죠? 그러면 다 끝나는 건데 그렇게 치료 안 하고 보세요. 혈당이 높다는 것만 보고 높다는 원인이 얘인데 여기서 안 넘어가는 건데 이걸 고칠 생각 안 하고 들어가는 음식량만 줄이려고 그랬어. 그러면 겉으로 보기에는 혈당은 정상화 되지만은 아직 굶어 죽는 거죠. 그죠? 이제 아셨습니까? 그러니까 원인을 없애야 되는 거야. 그래야지 건강한 겁니다. 그래서 인슐린펌프 달면은 건강해지는 거죠. 그래서 인슐린펌프 달면은 얼마든지 먹어도 되고, 그죠? 얼마든지 적게 먹어도 되고, 얼마든지 많이 먹어도 되고.
네, 당뇨병의 원인은 췌장이 기능을 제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인데, 그래서 박사님께서 이 원인적 치료에 대해 다시 한번 강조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기존에 얘기하는 당뇨병, 식이요법은 필수다, 이런 얘기는 절대적인 게 아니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적게 먹어야 될 가능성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많이 먹은 것이 그 병의 진정한 원인이라면 적게 먹어야 돼요. 근데 당뇨 환자가 많이 먹는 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소변으로 에너지가 많이 빠져나가니까 먹는 거죠. 빠져나간 원인은 많이 먹어서 빠져나간 것이 아니라, 위가 커서 많이 먹어서가 아니라, 고기나 기름을 많이 먹어서가 아니라, 어디냐면 이 포도당이 일로 못 건너가니까. 그죠? 그러니까 높아졌다가 흘러내려가는 거죠, 넘쳐서. 그러니까 얘가 배고프니까 많이 먹는 거죠.
네, 잘못된 식이요법은 오히려 병을 더 악화시킬 수도 있는데요. 그렇게 정상적으로 식사를 하면서 인슐린 펌프 치료를 했을 때 어느 정도나 혈당 수치가 정상으로 유지되나요?
그 유명한 연구가 뭐냐면 미국에 나온 DCCT, 당뇨병 조절 합병 연구인데 10년간 연구에 보면은 기존의 치료 방법, 그러니까 열심히 한다는 게 인슐린 한두 번 맞는 방법 아닙니까? 지금 구식 치료하는 경우에, 그죠? 한 번 맞고. 그걸 보면은 혈당치가 식전 식후, 점심 식전 식후, 저녁 식전 식후, 잠자기 보면 200 이상이었죠. 이게 720명에 대한 10년간 혈당의 평균입니다. 그러니까 몽땅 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그 환자 중에 반수를 인슐린펌프로 바꿨어요. 바꿨더니 어떻게 돼요? 100, 요거만 조금 더 다 150 이상 이하죠.
똑같은 환자였는데 치료 방법이 이렇게 된 거예요. 또 한 가지 뭐냐면 당화혈색소라고 그래서 장시간 혈당치를 합계한 방법이에요. 6개월간 보면 어떻게 처음에 같았잖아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8정도, 9정도 되면은 합병증을 만들어주거든요. 치료해서 옛날 치료했어요. 옛날 치료한 사람은 당화혈색소 계속 높아졌어요. 혈당 높다는 게 300, 400 됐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인슐린펌프 되니까 7%로 떨어졌어요. 계속 떨어져. 같은 환자였는데 치료 방법 바꿈으로써 혈당치가 정상화된 거예요. 그러면 한 가지 목적을 달성했죠? 혈당 정상화돼요. 정상화 된다면 음식을 똑같이 먹는다면은 몸무게도 좋아지는 거죠. 그죠? 아까 포도당이 피속에 따라 들어가니까. 그죠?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아주 건강하게 되는 거죠. 이거는 이제 그 미국의 결과고, 한국의 10개의 대학병원의 당뇨병 교수들이 연합해서 연구한 결과였어요. 당뇨 학회 발표했어요. 8.5% 평균치를 25년간 계속 유지했어요. 먹냐 치료하는. 이쪽으로 다는 건 거의 없어요. 근데 6.5% 이상 되면은 독장에서 합병증 온다는 건 과학적 확실한 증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몽땅 다 합병증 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거에 좋은 치료 방법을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 이 연구 발표는 바로 그 다음 시간에 같은 당화를 썼는데, 맨 처음에도 9%였던 것이 3개월 되면 6.5%를 계속 유지해요. 계속. 우리가 라디오를 선택하는 거나 TV를 선택하는 건 조금 품질이 나쁜 거 선택해도 괜찮아요. 보이는데 하지만 떨어지는 거예요. 자기 목숨에 대한 건요, 최선을 선택해야 돼요. 그거 중요한 겁니다. 최선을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 항상. 그래야만이 자기 목숨을 유지하지, 조금 떨어진 거 치니까 많이 떨어진 거 치니까 뭐 그대로 가는 거죠, 그죠? 네. 그러니까 잘 아시면 됩니다. 네.
네, 인슐린 펌프 치료를 했을 때 혈당 수치가 정상적으로 유지된다는 건 내 몸이 지금 정상이라는 건데, 그렇다면 식사하는 것도 내 맘대로 스트레스 받지 않고 할 수 있다는 건데요.
그렇죠.
아마 지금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사실 나도 저렇게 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현재 무리 없이 식사를 하면서도 안정된 혈당 수치를 유지하고 계시는 환자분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전라북도 고창군, 현재 가게일과 농사를 함께하고 있다는 김창수 씨. 그는 약 10년 전 당뇨 진단을 받았다는데.
몸이 자꾸 빠지고 자고 나면 눈이 들어가고 이게 살이 빠진다는 결론이죠. 그리고 영광 종합병원에서 한 달에 한 번씩 진찰을 하는데 심장이 망가진다고 했어요. 망가지고 있다고요.
그리고 운전을 해보면 앞이 좀 침침하고 발바닥이 좀 아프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인슐린 양은
이후 먹는 약으로 치료를 시작했다는 김창수 씨.
아침 식전은 안 됐어요.
하지만 꾸준한 치료에도 몸 상태는 나아지지 않았다는데?
이렇게 해서 목이 타고 몸이 피곤하고 갈증을 느꼈어요. 많이. 근데 약물 치료를 해도 당 수치는 안 떨어지고 계속 몸은 피곤해지고, 자고 나면 눈이 쏙 들어가고 피곤한 걸 대부분 느끼고.
결국 다른 치료법을 고민하게 됐다는 김창수 씨. 올해 2월 그는 그동안의 먹는 약 치료 대신 인슐린 펌프 치료를 시작하게 됐다는데?
단위가 28단위 26, 26, 26, 26 그렇게 해가지고 188.
수치는 어떠세요?
지금 아침에 21단위, 점심 17, 저녁 17, 낮 밤 19, 19씩 들어가요. 기초가요.
많이 좋아지신 거예요?
네.
어떻게 좋아지셨어요?
떨어져도 지금 정상인 사람과 거의 다 같아요. 펌프 달기 전에는 500까지도 막 나갔어요. 그랬는데 이거 펌프를 차고 나서는 현재는 한 150 이하. 그러니까 피곤을 안 느끼고 눈에 눈곱도 안 끼고 발바닥도 안 아프고 또 무좀도 나서가요, 서서히.
계속되는 만성 피로로 인해 버겁기만 했던 농사일과 가게일 모두 이제는 무리 없이 해내고 있다는 김창수 씨.
이 농사일하는 거 어떠세요?
농사랑은 고되지요. 근데 옛날에는 농사일을 할 때 많이 힘들었는데 지금은 펌프 달고부터는 어느 피곤한 점이 없기 때문에 거시기요. 편해요.
자신에게 맞는 적절한 치료의 필요성을 누구보다 절감. 현재는 완치에 대한 희망까지 갖게 됐다는데?
지금이라도 당 수치가 안 높다고 안 차는 것보다도 인슐린 펌프를 차는 것이 오래 살고 합병증이 없다고 생각해요. 앞으로 펌프를 떼고 정상적인 사람과 같이 오래오래 사는 게 제 마음입니다.
네, 앞서 살펴봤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식당 일에 농사일까지 같이 하시려면 정말 체력 소모가 굉장히 클 것 같아요. 이전에 비해서 한결 피로감이 덜하시다고 하니까 참 다행인데요. 자, 지금 만나봤던 사례자분도 말씀하셨듯이 인슐린 펌프 치료에는 눈에 띄게 그 피로감이 줄었다고 하거든요. 혈당 수치가 안정되게 유지되는 것만으로도 이런 차이가 많이 날 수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지금 피로감이 없어졌다는 것은 우리 근육의 에너지를 많이 만들 수 있는 상태가 됐다는 거죠. 피로하다는 건요, 에너지가 안 만드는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거는 근육의 에너지도 되지만은 우리 뇌의 에너지도 들어가 있어요. 근데 지금 혈당이 정상화 된다고 꼭 그렇게 되는 건 아니거든요. <coughs> 안 그렇습니까? 그렇죠? 혈당이 정상화된다 되는 건 아니죠. 처음부터 출발을 작게 먹으면은 혈당은 정상화 되지만은 처음부터 적으니까 에너지 사용 못하니까 힘이 없어져요. 그래서 식이요법 하는 사람들이 식이요법만 하고 운동 대식이 하면서 작게 먹고 운동을 또 어떻게 합니까? 그죠? 그것도 아니 제대로 정신이 바뀐 사람이면은 작게 먹고 운동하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은 Are you crazy? 당연히 그렇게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그걸 또 믿는 사람이 있더라고. 어떻게 작게 운동하는 그죠? 에너지가 있어야죠. 이 사람이 힘이 세진 거는 어떻게 했어요? 혈당이 정상화 됐는데 작게 먹은 혈당 된 게 아니라 정상에 먹는 것만큼 충분히 에너지를 먹고 나서 그것들이 다 동화작용을 일으켜서 핏속에 남아있지 않고 몸속에 다 들어갔거든. 그러니까 건강해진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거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피로감이 없어진 거예요. 우리 에너지를 잘 사용해가지고. 그 정상도 똑같이 된 거죠. 그리고 근육도 발달하고 합병이 없어지고. 그래서 이제 농사도 잘 짓고 아주 건강한 상태가 된 거예요. 이전에 멍장 먹을 때는 비실비실했을 거예요. 작게 먹고 에너지가 안 들어. 그렇잖아요. 그죠? 잘 아시네. 맞습니다. 예, 그렇게 된 겁니다. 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인슐린 펌프 치료 시작하기 위해선 어떤 것들이 필요한 걸까요? 직접 병원을 찾아봐서 살펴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당뇨병의 치료를 위해 병원을 찾는 환자들. 찾아온 환자들의 대다수는 오랜 당뇨병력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다. 때문에 정확한 몸 상태를 알기 위해 그동안의 병력을 바탕으로 꼼꼼한 상담을 거친다. 이후 이어지는 것은 혈액검사. 당뇨 환자에게 있어서 혈액 속의 혈당과 당화혈색소 등의 수치는 병의 진행 정도와 상태, 환자의 인슐린 분비 패턴 등을 파악하기 위해 필수적인 절차다. 그리고 이러한 검사를 통해 환자에게 어느 정도의 인슐린이 투여되는 것이 가장 좋은 효과를 낼지를 판단한 후 인슐린 펌프를 달게 된다.
가장 적극적인 치료법이라 불리는 만큼 인슐린 펌프는 환자 자신이 정확히 인지하고 사용하는 것이 필수. 이를 위해 일정 기간 병원에서 사용법 등에 대해 배우고 적응하는 기간을 갖는다. 인슐린 펌프는 휴대하기 편리하도록 크기가 작고 피하 지방이 많은 복부에 바늘을 꽂아 부착. 한 번 부착하면 며칠간 지속되기 때문에 매번 주사를 맞는 고통과 약을 준비하는 번거로움을 줄여준다. 인슐린 펌프의 가장 큰 장점은 원하는 것을 마음껏 먹을 수 있는 식사의 자유가 보장된다는 것. 원하는 대로 먹을 수 있기에 몸의 건강이 좋아짐은 물론 심리적인 만족 효과 또한 높다. 24시간 동안 일정량의 인슐린이 주입됨으로써 정상 범위의 혈당을 유지, 갑작스런 저혈당 증상을 예방하고 합병증을 예방함과 동시에 치료 효과까지 얻게 되는 것.
네, 살펴봤는데요. 혹시 당뇨병 외에 다른 병들을 앓고 있다면 이 인슐린 펌프 치료를 시작할 때 무리가 있지 않을까요?
그 원인은 인슐린 부족해서 생기는 거죠. 그죠? 네. 그러니까 다른 병의 원인이 대부분이 다 인슐린 부족 때문에 생기는 연료 부족, 그죠? 에너지 부족 때문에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인슐린 펌프 달면 다른 병도 다 좋아지죠. 그러니까 이게 당뇨병 환자들은 온몸을 망가뜨리는데 보면은 이제 다른 병이라 그러면 별로 생각나는 병이 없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죠? 뭐 이제 결핵이 있어도 다른 치료할 때는 결핵과 싸우려 우리 몸의 세포가 강해져야 되는 거야. 그렇죠. 근데 작게 먹으면 계속 망가지죠. 근데 그런 경우에 인슐린 펌프 달면 우리 세포가 건강해지니까 면역체계도 좋아지니까 꽉 해가지고 왁 나버린단 말이야. 그죠? 금방. 그렇죠? 그 다음에 당뇨병 합병증 때문에 신장이 나빠져서 혈액투석 거기를 하기 직전에도 하면은 신장세포 좋아지니까 혈액투석 안 해도 되는 거죠.
네, 그리고 또 이제 임신성 당뇨가 있으신 분들도 있는데요. 임산부들 같은 경우에는 감기약 하나 먹는 것도 굉장히 조심스럽거든요. 임산부 같은 경우에도 착용이 가능한가요?
임산부도, 그렇죠? 자기 몸에서 사람 몸에 나는 똑같은 물질을 주니까 아무 문제가 없죠. 그죠? 오히려 임산부는 인슐린 펌프를 꼭 달아야 되는 거예요. 꼭 달아야 되는 거예요. 꼭 달아야 되는 거예요. 네.
네, 임산부들에게는 이 인슐린 펌프 치료가 더 효과적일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이번에는 방청객분들의 질문을 받아보는 시간입니다. 네, 말씀 쭉 들으면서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지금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슐린 펌프 치료는 당뇨 말기에 하는 거라고 하던데요. 인슐린 펌프를 착용하는 시기는 당뇨병의 증세로 봤을 때 언제쯤이 가장 적당한 건가요?
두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이 전에 이 환자를 치료했던 의사는 당뇨병을 합병증을 만들어주고 있는 의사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의사는 환자를 건강에는 힘을 없고 말기로 만들어주고 있었단 말이죠.
그 얘기 아니에요? 그죠? 근데 말기로 되기 전에 와가지고 그래도 거의 많이 망가졌지만 됐어도 좋아지는 거 보면은 초기 때면은 말기로 될 필요 없이 좋아지겠죠. 그죠? 참 이 말 때문에 합병증 많이 온 다음에 치료하는 환자들이 많아요. 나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이거 정말. 비과학적인 얘기죠. 그죠? 아셨습니까?
네, 물론 말기 때 해도 효과는 있지만 조기에 치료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말씀이신데요. 네, 그렇다면 또 다른 질문 있으신가요?
인슐린 펌프 치료는 식사 조절 부분에서 자유롭다고 말씀하셨는데요. 운동은 어느 정도나 해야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운동은 당뇨병 치료하는데 아주 그러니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거는 부수적인 거라고. 사실은 췌장이 좋아지는데. 근데 운동하면 좀 더 좋아지겠죠. 그리고 운동을 하면 근육 좋아지고 그러니까, 그죠? 활발해지니까. 그래서 자기 할 만큼 하면 되는 거예요. 하기 위해서는 먹은 것만큼 운동하면 되고. 그건 다 알아요. 환자들이. 자기 머릿속에 다 알고 있어요. 원인 치료해서 잘 먹고 운동 적당히 하면 되는 거예요. 네.
네, 궁금했던 점들이 좀 해결되셨나요? 네, 방청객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내용까지 박사님과 함께 말씀 나눠봤는데요. 확실히 인슐린 펌프 치료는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당뇨 치료에 대한 내용들과 다른 부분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이때까지 당뇨 치료를 알고 있는 방법들 그대로 하면은 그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이전 기존의 치료는 뭐라고 그럽니까? 당뇨병과 합병증이 틀림이 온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실제거든요. 합병증이 온다고 그랬지 완치도 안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치료는 그런 치료죠. 전부 다 네거티브하게 부정적으로 계속 흘러가는 거죠. 그죠? 근데 인슐린펌프 치료는 우리가 34년 동안 하고 있는데 보면 환자들이 생명을 얻고 기운 차지고 완치도 되고 합병 없게 된 걸 지금 이 환자 봐도 그렇잖아요. 나빠지다가. 그러니까 빨리 방향을 틀면 돼요. 그죠? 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히 다른 치료예요.
네, 합병증의 종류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다음 주에는 합병증 중에 하나인 망막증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외의 합병증들도 그 뒤에 이어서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당뇨 전문의이신 건국대 의대 내분비내과의 최수봉 박사님과 함께 말씀 나눠봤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네, 무엇보다도 본인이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필요한 영양을 제대로 공급할 수 있어야 병을 이길 수 있다는 건 어찌 보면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인데요. 무리한 식이요법과 치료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자신의 현재의 치료법에 대해 점검해봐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